네, 안녕하세요. 성우 박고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음성으로 인터뷰를 하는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긴장되고 떨리고 이런 낯설고 <laughs> 이런데요. 최대한 네, 열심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여 작품 질문. 첫 번째, 원신 게임의 플레이어블 캐릭터 리사 피스를 연기하셨는데 캐스팅 에피소드가 궁금합니다. 음, 우선 리사, 둘 다, 예, 물론 오디션이고요. 리사를 작년 여름쯤이었나? 8월이었나 9월쯤에 이제 오디션을 보라고 연락이 오셨어요. 네, 보통 이런 경우 그 성우가 가지고 있는 음성 샘플들 중에 그리고 이렇게 게임 회사가 원하는 캐릭터랑 어울리는 그런 샘플을 가지고 있는 성우들이 있으면 이렇게 좀 추려갖고 몇 명을 부르세요. 오디션을 보라고. 그래서 이제 저도 역시 리사 캐릭터 오디션을 보러 갔었고요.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네, 이제 리사 캐릭터를 녹음을 하게 됐죠. 그리고 리사를 쭉 몇 번 가서 녹음을 하고 있던 와중에 올해 초, 올해 2월인가 3월에 이번에는 피스를 <laughs> 한번 오디션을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피슬 캐릭터 오디션을 보고 또 이게 또 돼갖고 <laughs> 네, 그래서 리사와 피슬 두 가지 캐릭터를 연기하게 됐죠. 2번. 원신 게임의 피슬 캐릭터와 리사 캐릭터를 연기하실 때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셨나요? 리사를 먼저 우선 녹음을 했었으니까요. 아무래도 굉장히 도서관 사서잖아요? <laughs> 굉장히 여유 있고 그리고 되게 아름다워요. 여유 있는 누님 캐릭터? <laughs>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그런 여유로움과 그리고 약간의 섹시함? <laughs> 을 감독님께서 좀 원하셨어요. 그러셔 갖고 그런 느낌을 좀 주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아니 신기한 건 아닌데, 그 처음 녹음하러 갔을 때 그 미호요 측에서 중국에서 오셨었어요. 담당자분이 오셔 갖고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큰 게임인 줄 몰랐죠. 근데 오셔서 그 캐릭터 그림이 그려진 이렇게 포토카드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약간 긴 그런 포토카드 같은 거를 주셨고, 근데 제 것만 주시는 게 아니라 다른 맨 처음에 나오는 메인 캐릭터들 거를 다 주셨고, 그리고 유과 사탕 같은 거를 되게 예쁘게 포장되어 있는 유과 사탕 같은 것도 주셨고, 뭔가 되게 이렇게 조금씩 챙겨주셨어요. <laughs> 네, 그랬는데 이번에 최근에 또 녹음을 갔었는데 이번에는 그 미호요 측에서 또 이렇게 쿠션을 또 주셨더라고요. <laughs> 게임 캐릭터, 물론 저희 메인 캐릭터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잘 챙겨주신다는 거 좀 딴 길로 샜죠? <laughs> 네, 그리고 피셀 캐릭터는 아시다시피 중2병 캐릭터잖아요. 그래갖고 감독님과 이야기를 했을 때 어떤 그 중2병 캐릭터 느낌에서도 어떤 느낌을 좀 더 살려야 할까를 이야기하다가 감독님께서 약간의 사극 말투 같은 그런 느낌? 사극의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많이 표현해 달라고 하셔서 네, 많이 좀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laughs> 음. 3. 야생의 숨결 비공식 더빙은 어떻게 진행하게 되셨나요? 이 채널이 승훈 선배님과 신우가 하는 채널이잖아요. 근데 이 더빙을 성우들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 피디님이 계세요. 피디님의 어레인지 하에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그 피디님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캐릭터 음성을 듣고 네, 해달라고 해주셨죠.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녹음을 해야 되는 날짜 전에 감기가 좀 걸렸었어요. 그래갖고 감기가 다 낫지 못한 상황에서 녹음을 해서 조금 많이 아쉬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서 저도 조금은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정말 열심히 녹음했습니다. <laughs> 네, 다음 4번. 애니메이션 마음의 소리의 애봉이 캐릭터를 연기하실 때 애봉이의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셨나요? <laughs> 애봉이는 전투력 최강의 캐릭터 아닙니까? <laughs> 하지만 그런 전투력이 강하지만 마음씨는 따뜻한 <laughs> 그리고 굉장히 개그스러운 컷들이 많잖아요. 그런 재미있는 부분을 좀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캐릭터의 그런 색깔을 잃지 않으면서 <laughs> 좀 재밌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연기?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오즈의 강나래는 5번. 가면라이더 오즈의 강나래는 어떤 캐릭터인가요? 어, 이게 제가 전속이 딱 되고 두 번째로 봤던 오디션이에요. <laughs> 첫 번째 오디션은 어떤 거였냐면 사실은 페어리테일 오디션이 먼저였어요. 페어리테일 극장판이 먼저였고 두 번째가 이제 이 오즈 강나래 오디션이었는데 이때 이제 저희 전속들이 오디션을 봤죠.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처음 녹음한 걸로 알고 계신데 데뷔작으로 알고 계신데 <laughs> 제 데뷔작은 도라에몽의 박쥐였나? 드라큘라였나? 네, 드라큘라 2였나? <laughs> 그게 데뷔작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녹음한 게 페어리테일 극장판에 나왔던 캐릭터가 있어요. 그 악당 캐릭터 여자. 네, 그게 제 두 번째였고 사실은 세 번째로 이제 처음 녹음을 하게 됐죠. 강나래는 굉장히 여성스럽게 생기고 여리여리하게 생기, 어, 아니야, 굉장히 여성스럽게 생겼는데 사실은 굉장히 힘이 센 <laughs> 캐릭터고 힘이 굉장히 세지만 함부로 힘을 쓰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마음이 너무너무 따뜻하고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그 사람들의 마음을 많이 존중해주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아픈 손가락처럼 <laughs> 있는 캐릭터죠. 아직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위치였는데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제가 또 어떻게 강나래를 맡게 돼서 그때 정말 죽어라 노력을 해서 네, 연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아무래도 어쩔 수 없이 많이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이 작품이 끝나고 그 뒤에 극장판도 있었고 그리고 작년인가? 예, 그 가면라이더에 잠깐 한 두화 정도 나왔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다시 이 나래를 마주쳤을 때 너무 반갑고 소중하고 그냥 다 <laughs> 나래는 그냥 저에게 너무 소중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laughs> 6번 애니메이션 원피스의 녹음실 풍경이 궁금합니다. 빅토리아 신드리 연기 에피소드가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하네요. 최근은 어떤지. <laughs> 최근 원피스에는 제가 들어가질 않아서 어떤 분위기일지는 모르겠고, 제가 빅토리아 신드리를 연기할 때는 막 풀이 풀렸을 때 그쯤이거든요. 막 이제 풀이가 막 풀려갈 때 그 딱 중간에 껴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정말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를 만나서 너무 즐거웠었죠. 그리고 녹음실 풍경은 우리 주인공 선배님들이 이렇게 앉아 계시면 그 외 전속들이 이렇게 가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때 저희가 녹음할 때는 저희 회사 녹음실이 아니었고 여의도에 있는 또 다른 녹음실이었어요. 그래서 거기는 좀 장소가 좀 많이 다른 녹음실에 비해서 많이 비좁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녹음 소리가 방해되지 않게 움직여야 됐던 그런 <laughs> 힘듦이 있는 녹음실이었죠. 근데 그런 것만 기억이 나네요. 이상하게 너무 오래돼서. <laughs> 네, 빅토리아 신드리 너무 애정하는 캐릭터죠. 너무 좋아했던 캐릭터고 저희 집에 피규어도 있답니다. <laughs> 7번. 클로저스 게임에서는 애쉬, 더스트, 한석봉의 캐릭터를 연기하셨는데 캐릭터 연기에 몰입하기 힘들지 않으셨나요? 애쉬, 더스트, 한석봉이 서로 대화하는 장면이 존재합니다. 네. <laughs> 사실 클로저스도 저 전속 때 들어갔어요. 처음으로 아직도 기억나요. 여름에 연락이 와서 캐릭터를 맡아주셨으면 좋겠다 하셔갖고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갔었는데 저는 캐릭터 하나만 하는 줄 알고 갔었거든요, 사실. <laughs> 그랬는데 쌍둥이 캐릭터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저 좋아요. 쌍둥이 남자 여자라니 그것도 너무 연기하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너무 좋아했죠. 그랬는데 그걸 다 하고 나니까 또 한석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약간 걱정되는 게 있었죠. 왜냐면 애쉬는 굉장히 나름 되게 멋있고 <laughs> 분위기 잡고 폼 잡고 약간 이렇게 거만하게 말하고, 더스트는 막 진짜 사람 죽이는 게 너무 재밌어서 막 진짜 행복하고 깔깔대는 그런 느낌? 얄미운 느낌이 들어가는 목소리가 포인트인데 그래서 애쉬랑 겹칠까봐 너무 걱정이 많이 됐죠. 그래서 약간은 어리버리함을 좀 넣으려고 했는데 가끔씩 바보같이 나올 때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죄송했어요. <laughs> 어리버리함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선 녹음을 할 때는 캐릭터 하나당 녹음을 해요. 애쉬를 먼저 녹음을 하고 더스트를 그 다음 녹음을 하고 그 다음 한석봉을 녹음을 하고. 그래서 이제 대본을 보면 아, 셋이 대화를 하겠구나 그런 것도 알고 있는데 하, 네, 조금 힘들긴 했지만 너무너무 즐거웠던 캐릭터들이에요. 정말 그때 당시 제가 많이 맡지 못했던 그런 남아 캐릭터였기 때문에, 남아 캐릭터가 두 명이나 있었기 때문에 <laughs> 너무 즐겁게 연기를 했고, 이후에도 계속 에더 남매와 석봉이는 저한테 너무 소중한 캐릭터죠. 얘네는 정말 오랫동안 녹음을 했기 때문에 더 애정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8번. 클로저스 애쉬와 더스트와 대치했던 플레이어블 캐릭터들 중 몰입이 가장 잘 됐던 캐릭터는 어느 캐릭터인가요? 저는 이 문제 보자마자 딱 떠올랐어요. 이슬비. <laughs> 무조건 이슬비죠. 진짜 다른 플레이어블 캐릭터들하고 대화했던 것보다 이슬비랑 <laughs> 대화할 때 이게 애쉬의 태도와 더스트의 태도가 너무 달라서 너무 웃겼어요. 그리고 그 애쉬가 막 되게 느끼한 말 막 하잖아요. <laughs> 그것도 너무 웃겼고 막 더스트가 막 너무 싫어하는 것도 웃겼고, 그래서 제일 기억에 남는, 몰입이 제일 잘 됐던 캐릭터예요. 9번. 녹음하신 작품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나요? 지금 클로저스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클로저스 그 애쉬가 더스트한테 흡수되는 그때 대사라기보다는 웃음소리가 애쉬 웃음소리로 시작해서 더스트 웃음소리로 이렇게 딱 끝나면서 대사를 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때 약간 연기하면서 쾌감이 느껴졌거든요. <laughs> 뭔가 둘이 하나가, 둘 다 원래 내 자식들이었지만 이 둘을 섞어서 내가 하나를 만들었어. 약간 좀 이상한 코드죠? <laughs> 네, 그래서 그때 그 웃음 연기를 했던 게 되게 기억에 남네요. <laughs> 네, 다음 저에 대한 개별 질문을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최지훈 성우님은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건지. 네, 녹음하다 만났습니다. <laughs> 제가 전속 1년차 때 아직 한 8개월 차? 아니, 8개월도 아니다. 한 5개월, 6개월 차 때 저희 전속들 중에서 여자는 저만 들어가고 경선이랑 효민이 셋이 이제 전속은 셋이 들어가고 그리고 홍범기 선배님이랑 저희 남편인 최준 성우님이 들어가는 미국 애니메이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작품에 들어가서 처음 만나게 됐고 그때는 뭐 하늘 같으신 선배님이셨고 관심도 없었고 그냥 선배님이셨고 <laughs> 저희 오빠도 그냥 아 그냥 전속이구나. 대원 전속이네. 또 열심히 하렴 이런 거였죠. 그랬는데 그냥 이제 이렇게 얼굴을 알게 되고 또 전속들은 선배님들께 또 인사도 잘 드리고 이렇게 SNS 상에서 만나게 되면 댓글도 잘 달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당시 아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카카오 스토리가 또 그때 좀 한참 유행일 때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우리 오빠가 <laughs> 글 쓰는 거에 저는 정말 후배로서 열심히 글을 남겼죠. 근데 <laughs> 저희 오빠도 그냥 전속이 남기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냥 무슨 뭐가 씌었는지 오빠가 아 그냥 이렇게 뭔가 내가 남기는 글에 정성껏 이렇게 글을 남겨주다니 되게 고마운 친구네 이러다가 약간 저한테 관심이 생겼는지 <laughs> 네. 그 한참 뒤에, 아니 한참 뒤는 아니고 녹음을 하고 한 1년 뒤에 제가 전속 2년 차 때 그 마지막 여름 때 전속 여름 때 그때 만나게 되었죠. <laughs> 2번 박고운 성우님께서는 바게트 빵에 칭호가 붙여져 있는데 평소 바게트 빵을 좋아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이 바게트가 붙여진 건 저희 오빠가 프로젝트 8년 행사를 하는데 제가 가서 도와준 적이 있거든요. 결혼하고 나서. 그때 이제 팬분들께서 이제 저랑 오빠가 결혼을 해서 이제 재미로 저 지훈 성우님의 발바닥을 세게 치라는 의미로 바게트 빵을 들고 와 주셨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 바게트 빵을 들고 있던 사진이 굉장히 무섭게 나와서 너무 웃겨서 웃기게 나온 사진이 있어서 그 바게트 빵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 저는 바게트 빵을 생크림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laughs> 3번 전속 시절 기억에 남는 녹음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laughs> 이거는 <laughs> 저 현이 거 녹음한 거 들었는데 현이가 얘기한 김전일 <laughs> 그 화수 그거는 아직도 저희 가끔씩 TV에서 할 때 있거든요. 그거 나오면 저희 동기 카톡방에 있어요. 무조건 나올 때마다 회자되는 녹음. <laughs> 그래서 너무 웃겨서 정말 그 작품이 제일 기억에 남고, 두 번째는 녹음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저희가 그때 회사에서 작품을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서 정말 많이 들어갈 때는 일주일에 22작품이었나? 24작품이었나? 아무튼 그랬어요. 20작품이 넘게 들어간 적이 있어서 하루에 녹음을 3번 막 이렇게 했던 거죠. 아침에 녹음하고 오후에 녹음하고 저녁에 녹음하고. 근데 그때 너무 힘들었어갖고 <laughs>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막 아무튼 되게 작품을 많이 들어가니까 정신이 없고 힘들고 이래서 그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4번. 가장 자신 있는 배역 또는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배역은 어떤 것인가요? 글쎄요. 저는 우선 되게 쾌활하고 발랄한 여자, 남자 캐릭터 상관없이 그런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그런 배역들이 많은 편이고, 또 약간 의외로 많이 터프한 그런 캐릭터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어려운 캐릭터는 여리여리한 캐릭터가 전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특히 아주 유아 캐릭터에 나오는 여리여리한 여아. 네. <laughs> 여리여리한 여아는 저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5번. 녹음에 참여해보고 싶은 작품 배역이 있으신가요? 이건 6번 문제랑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우선 6번 문제가 만화책을 3,000권가량 수집하셨다고 하셨는데 이 중 가장 재미있었던 작품은 어떤 것이었나요? <clears throat> 네, 결혼을 하고 1차로 한번 만화책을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고 또 정리를 했어요. <laughs> 그리고 그래서 지금 저희 친정에 이제 많은 양의 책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제가 꼭 가지고 싶은 그런 책들만 남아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가 야자와 아이 작가였어요. 음, 내 남자친구에게 나나. 어, 그리고 천사가 아니야. 되게 옛날 만화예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이런 작품을 쓰신 작가님인데, 나나가 이제 아프셔갖고 뭔가 그 뒤로 지금 나나가 계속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했던 작품은 이 작가님의 천사가 아냐라는 작품이 있어요. 네, 되게 옛날 건데, 거기에 나오는 그런 고등학생의 풋풋함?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좋았어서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고, 그리고 슬램덩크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봤던 이 작품들을 너무 하고 싶은데 <laughs> 이미 오래전에 다 제가 성우도 되기 전에 이미 녹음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릴 적에 봤던 이 애니메이션, 아니야, 봤던 이 책이 애니메이션화 되어 저희 회사에서도 많이 녹음이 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할 수가 없죠. <laughs> 그저 재밌는 애니메이션, 좋은 작품에서 좋은 캐릭터로 좋은 연기로 어떤 거든지 <laughs> 어떤 작품이든지 참여하고 싶습니다. <laughs> 7. 지망생 시절 회사를 다니면서 성우를 준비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두 일을 어떻게 병행하셨나요? 처음에는 그냥 저도 어머님의 원조하에 <laughs> 학원만 다녔죠. 그때는 대학생이었으니까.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어머님이 도와주시는데 이 지망생 생활이 길어지면서 저도 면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했죠. 그래갖고 낮에는 그야말로 일을 하고 <laughs> 퇴근하면 녹음을 하고. 근데 제가 다니던 곳은 좀 자유로운 곳이었어서 제가 성우 지망생인 것도 알고 계셨고 제가 성우가 되면 이곳을 떠날 것도 알고 계셨어요. <laughs> 되게 저를 좋은 곳에서 일을 했었어서 굉장히 저를 많이 배려해 주셨죠. 그래서 다른 그런 회사 다니는 사람들보다 더 편하게 성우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공통 질문. 앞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
앞으로도 예전에 <laughs> 제가 지망생일 때 안장혁 선배님과 조현정 선배님께 배웠었거든요. 저희 멤버들이 있어요. <laughs> 같이 배웠던. 근데 그때 어떤 얘기를 들었었냐면 어, 성우 10년 차일 때, 10년 차 정도가 됐을 때 굉장히 연기를 긴 세월을 한 거잖아요. 근데 그때쯤 한번 갈아엎어야 된다. <laughs> 그쯤 생기는 매너리즘과 그런 기계적인 연기들, 그리고 어떤 성우분은 발성법까지 다 바꾸시고 되게 초창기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한 그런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걸 지망생 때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저한테 뇌리에 박혀 있었어요. 네. <clears throat> 지금 아직 10년 차는 아니지만 거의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까운 미래에 <laughs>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제가 성우로서 이번 문제와 좀 연관이 있는데 10년 후 어떤 성우로 기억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네. 10년 후에도 열심히 현업을 하고 싶고 일을 하고 싶고 연기를 하고 싶기 때문에, 정말 너무 연기가 하고 싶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저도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연기나 발성이나 그런 다양한 것들을 좀 뒤돌아봐야 하는 시점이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까운 시일 내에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저를 다시 새롭게 성우로서 태어나게 하는 것, 많은 것이 좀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저도 힘들게 <laughs> 연기가 너무 좋아서, 성우가 너무 좋아서 7년 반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성우가 됐고, 또 이제 10년 차가 거의 되어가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더 길게 연기를 하고 싶은 욕심이 있기에 제 스스로를 좀 바꾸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laughs> 3. 성우를 꿈꾸는 지망생들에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어, 요즘에 정말 어린 나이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되게 부럽기도 하고 <laughs> 기특하기도 하고 어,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즐거워야 결국은 저한테 돌아오더라고요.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스스로에게 좀 냉정해져야 한다. <laughs> 이게 하다 보면 너무 힘들고 잘 안 되고 하면 마음이 힘들잖아요, 많이. 근데 어디에 기대고 싶고 현실을 똑바로 보기 싫어질 때가 많이 생기거든요. 제가 그랬고. 근데 좀 냉정하게 현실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자기 자신을 좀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때 자신에게 부족한 것이 보이고 더 고쳐질 수 있더라고요. 근데 성우는 <laughs> 운칠기삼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신을 자학하거나 그런 일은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 정말 운이 많이 필요한 시험이라는 거를 지망생 때도 느꼈고 성우가 되고 나서도 많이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시고 <laughs> 그 운이 나에게로 오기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그 이후부터는 정말 그때 시험의 날 당일에 돌아가는 상황에 따라 많이 붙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노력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저희 후배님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너무 지금 녹음한 거 보니까 너무 길게 녹음이 됐는데 지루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laughs> 음, 이거 편집해 주시는 우리 분께 많이 내용을 쳐달라고 해야겠어요. <laughs> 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앞으로도 좋은 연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어, 저도 한 단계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성우가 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